첫 번째, 육백오십 안시 포케이 빔 프로젝터입니다. 이 빔 프로젝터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을 채택하여 어떠한 각도에서도 최적의 시야각과 매끄러운 영상을 제공합니다. 육백오십 안시 루멘의 밝기를 자랑하고요. 이만 대 일의 명암비를 지원하여 영상의 모든 세부 사항을 뚜렷하게 표시하고요. 어떠한 조명 아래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죠. True Native FHD 천팔십 피 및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여 보다 사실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색상을 재현합니다. 자동 keystone 보정 및 포커스 조절로 수동 조정 없이 빠르고 정확한 이미지를 이 초 만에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고요. 표준 모드, 하이라이트 모드, 에너지 절약 모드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하여 상황에 맞게 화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초고속 연결 dual band 와이파이 식스, 이 점 사 지 및 파이브 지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죠. 블루투스 오 점 이와 하이파이 스테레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최고의 사운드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니 휴대용 칫솔 살균기입니다. 이 미니 휴대용 충전식 여행용 칫솔 살균기는 위생과 편리함을 모두 제공하는 유브이 칫솔 살균기 케이스입니다. 칫솔 살균기에는 민감한 적외선 감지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의 범위로 손을 흔들면 살균기 커버가 자동으로 열고 닫기를 합니다. 유브이씨 살균 기술을 사용해 칫솔에 남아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하고요. 세 시간마다 자동으로 순환하고 소독하여 스물네 시간 끊김없는 보호 기능을 제공하죠. 큰 화면 디스플레이는 소독 과정이나 남은 전력을 실시간으로 표시하고 충전 시간을 표시합니다. 천팔백 밀리암페어 긴 배터리 수명과 뛰어난 내구성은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을 제공하고요. 두 개의 칫솔을 동시에 살균할 수 있으며 개별적으로 분리되어 있어 서로 닿지 않아 위생적이죠. 미니멀한 디자인과 편리한 설치로 실용성과 세련된 감각을 더하세요. 여행이나 출장 등 개인 위생이 중요시되는 요즘 깨끗한 자기관리를 위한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코닥 엑스 이백 휴대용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디스크입니다. 이 코닥 엑스 이백은 휴대용 에스에스디 C타입 외장 드라이브 하드디스크입니다. 이 테라, 일 테라, 오백십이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solid state 드라이브로 다양한 용량을 제공하고요. 플스사, 노트북, 맥북, 피씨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Plug and play 방식으로 별도의 소프트웨어가 필요 없고요. Solid state 기술로 구축된 이 휴대용 에스에스디는 내구성과 신뢰성이 뛰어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죠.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외부 충격이나 진동에 강하고 열분산 성능도 우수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일 C타입 포트를 통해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고요. 크기는 구에 사 점 사 영 점 칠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약 삼십팔 그램입니다. 작고 가볍기 때문에 가방이나 주머니 어디에서나 휴대할 수 있고요. 이 휴대용 에스에스디는 랩톱, 맥북 및 피씨를 포함한 다양한 장치와 호환됨으로 다목적 스토리지 솔루션입니다. 네 번째, 레트로 한글 단청 키캡입니다. 이 레트로 한국 키캡은 독특한 디자인의 한국 전통 건축 스타일의 키캡입니다. 체리 프로필의 기계식 키보드로 세련된 단청 패턴이 돋보이는 키캡이고요. 반투명 피비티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멋진 색상이 돋보이죠. 한글이 중심으로 배치되어 각인되어 있고 측면에 영어가 보이도록 설계되어 타이핑이 가능하죠. 또한 군데군데 한지 느낌을 강조했고요. 숫자 키와 방향키는 한자와 나무 무늬로 레트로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다양한 스타일과 조합으로 나만의 독특한 키보드를 만들 수 있어 매력적이고요. 측면에서 나오는 알지비 조명은 더욱 화려하고 돋보이죠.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과 서울 키캡을 선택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한국 전통미와 현대적인 감성이 돋보이는 키보드 키캡입니다. 다섯 번째, 베이서스 휴대용 유에스비-C 타입 충전기입니다. 이 휴대용 충전기는 미니 사이즈의 강력한 충전 솔루션입니다. 크기는 약 삼십에 삼십에 칠십일 밀리미터이고요. 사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죠. 미니 유에스비 충전기는 이십 와트의 최대 출력 전력을 제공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을 보장합니다. 다중 프로토콜 호환으로 유에스비 피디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빠른 충전으로 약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유에스비-C 장치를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가전압 과전류 단락 보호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스마트 시프트 기술은 배터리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최적의 충전을 제공하여 최적의 충전 시간을 보장하죠. 에이씨 백 볼트에서 이백사십 볼트의 입력 전압 범위를 지원하므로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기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 유에스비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모든 아이폰 모델과 호환합니다. 여섯 번째, 기계식 키보드 아크릴 보호 커버입니다. 이 키보드 아크릴 커버는 먼지, 때, 음료 등 키보드의 구석과 갈라진 틈에 들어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다양한 키보드 호환성으로 육십팔 키, 팔십사 키, 구십육 키, 백사 키 등 다양한 키보드와 호환되는 크기로 사용자 편의성을 제공하죠. 다양한 크기의 투명 커버는 보드를 선명하게 볼 수 있으며 케이스 프레임의 약 팔십 퍼센트를 커버하고요. 키보드 높이나 유에스비 위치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중 보호 기능으로 물 방지 및 먼지 방지 기능으로 키보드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내구성이 뛰어난 아크릴 소재로 제작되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부착과 테이프 없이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디자인이죠. 이 키보드 커버는 키보드를 진열 및 구입하는 취미가 있는 사용자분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스마트 곡선 후크 근막건입니다. 이 스마트 곡선 후크 마사지건은 가족이나 지인에게 안마를 부탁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특히 마사지건은 어깨나 등 또는 종아리까지 다양한 곳에 사용이 가능하죠. 생긴 모양이 후크 모양처럼 구부러져 있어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마사지를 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건은 구 단계 설정으로 과학적인 제어 강도와 주파수로 근육의 이완을 즐길 수 있죠. 또한 긴 손잡이 디자인으로 몸 전체를 유연하게 마사지할 수 있고요. 네 가지 전문적인 마사지 헤드는 적절한 모양을 선택해 다양한 부분에 사용할 수 있죠. 사십오 데시벨 저소음으로 내장된 붐헤드 소음 감소 기술은 다른 사람들을 방해하지 않고요. 셀프로 편안하게 마사지를 사용할 수 있는 마사지기입니다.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원클릭 스위치로 조작이 간편하죠. 이 마사지건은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은 물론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는 학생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마그네틱 고속 충전 케이블입니다. 이 케이블은 마그네틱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선 정리용 스트랩이 필요 없는 케이블입니다. 고속 충전과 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여 오래 사용해도 변함없는 내구성을 자랑하죠. 유에스비 에이 투 씨는 최대 육십오 와트를, Type-C to C는 최대 백 와트, 그리고 Type-C to 아이오에스는 최대 이십칠 와트를 지원합니다. 세 가지 모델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고요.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아이폰까지 사용에 맞게 케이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 길이는 일 미터로 자기 결합 와이어가 포함되어 있어 엉킴없이 보관할 수 있고요. 충전뿐만 아니라 외장 에스에스디 데이터 전송이나 출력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마그네틱 케이블은 선 정리가 편리하고 고속 충전이나 전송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 필립스 하이파이 스테레오 유선 이어폰입니다. 이 유선 헤드폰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는 제품입니다. 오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깊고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 균형 잡힌 베이스까지 경험할 수 있고요. ear cup 디자인과 경량 플라스틱 소재로 인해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죠. 또한 헤드밴드는 조절이 가능하여 머리 크기에 맞게 조절할 수 있죠. 통기성을 높여주는 ear pad는 압박감 없이 압력과 열을 분산시켜줍니다. 분리형 오디오 케이블과 어댑터가 함께 제공되어 편의성이 좋고요. 삼 점 오 밀리미터 잭을 사용하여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보관 시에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운반 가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필립스 유선 헤드폰은 음악 감상이나 영화 게임 플레이까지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스마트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정밀한 거리 측정이 가능하여 기존의 줄자를 개선한 제품입니다. 기존의 줄자는 긴 거리를 측정하기가 너무 어려웠지만 이 레이저 측정기를 통해 최대 삼십 미터의 거리까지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전력 및 블루투스 연결 상태, 측정 결과를 화면으로 제공하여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기 앱과 연결되어 측정 결과를 바로 도면으로 적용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이 편리하죠. 백이십이 그램으로 콤팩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거리 측정기는 휴대하기 좋고 사용하기 쉽습니다. 다양한 작업에서 정확한 거리를 측정할 수 있고요. 크기는 십일 점 팔에 십 점 이에 삼 센티미터이며 색상은 블랙 한 가지입니다. Type-C 포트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배터리 용량이 충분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인테리어 작업 및 디아이와이 등 다양한 작업을 위한 스마트한 도구입니다.